shallowing이니 뭐 스쿼트를 하고 몸을 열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필드 나가면 완전 초죽음 나요. 자, 연습장에서만 레슨을 하는 커리큘럼 중에 하나인데 툭 쳐도 다 나가는 거죠. 여러분들 댓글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가 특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골프 스튜디오의 이기호 프로입니다. 자, 여러분, 풀스윙만 하면은 제거리가 안 나고 정타율도 많이 떨어지고, 그런데 뭐 하프 스윙을 한다든지 사분의 삼 스윙을 하면 거리가 많이 나가는 경험 해보신 적 많으시죠? 제가 오늘 아이언 비거리를 작은 스윙으로도 효과적으로 낼 수 있는 아이언 비거리 늘리는 방법에 대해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레슨을 보고 잘 된다 또는 잘 안 된다 하는 부분 있으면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풀스윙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건 백사십칠 미터 나갔죠? 네, 지금은 백오십팔 미터 나갔어요. 네, 지금부터 제가 왜 작은 스윙을 하면 잘 나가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이언은 클럽 스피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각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치면 장타는커녕 위로 뜨고, 아이언을 이렇게 칠 수 있으면 장타 치기 쉽다는 거, 요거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선 작은 스윙을 하면은 클럽이 이렇게 풀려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적어요. 백스윙을, 와우, 대박, 저보다 더 유연한 분들이 훨씬 많아요. 이렇게 잘 늘렸어요. 자, 그런데 몸무게가 아직도 오른쪽에 칠십 퍼센트예요. 다리가 아직 힘 전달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다리를 힘을 주려고 왔을 때 뭐야, 이게 고무줄이 왕창 쪼그라들었어요. 그 다음에 타격을 하니까 겉모습은 완전 높아서 홈런 칠 것 같은데 내야 안타밖에 안 나와요. 거리가 안 나는 거죠. 백스윙을 요 정도 했어요. 몸 꼬임은 안 되고 체중만 어느 정도 오른발에 있는 정도. 클럽을 들어 올리면서 왼쪽으로 갔어요. 그럼 이제 위치가 어떻게 됐죠? 얘는 다리도 칠 준비 됐고 상체도 꼬였고 높이도 올라왔는데 훨씬 팽팽해졌네요. 그러면 당연히 비거리는 빵 치면은 많이 나가겠죠.
지금은 제가 좀 오버 좀 떨어봤어요. 백이십칠, 토탈 백이십칠. 그럼 제가 이번에는 간결한 스윙. 네. 아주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 알기 쉽게 차근차근 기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습해 하셔야 될 거는 아이언샷 할 때 일곱 시만큼만 들어봐요. 일곱 시. 일곱 시 들었을 때 몸무게가 오 대 오가 아니라 육 대 사 또는 칠 대 삼 정도 이런 느낌, 이 느낌 만들어주고 여덟 시로 올라갈 때 왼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자, 일곱 시에서 몸무게 실리고 여덟 시에서 실린 다음에 빵! 이런 식으로 타격을 합니다. 일곱 시, 여덟 시 체중 이동 타이밍에만 집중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랐을 거예요. 뭐야, 여기서 체중이 육십, 칠십이 들어간 다음에 아, 여기서 체중을 이동을 하는 거였구나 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이언샷 뒷땅 엄청 치는 이유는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할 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체중이 하나도 안 갔어요. 체중을 옮겨 보자 하면 얘는 무조건 떨어집니다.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이쪽이랑 이쪽이랑 레벨우가 다른 겁니다. 뭐 팔십육에 백이십일 비거리 레슨이긴 한데 비거리 솔직히 필요 없고 요쪽만 치면 돼요. 요쪽 아이언은 여기만 안 치면 돼요. 방향 똑바로 칠 필요도 없어요. 일단 앞에 쳐서 공 치고 땅 치고 하면은 성공. 공만 쳐도 중박, 땅 치면 쪽박, 땅 치면 망합니다. 절대 실력이 안 늘어요. 그러면 왼쪽을 칠 수 있는 조건을 저희가 배우고 있는 거예요. 연습해 볼게요. 일곱 시 백, 여덟 시 빵. 일곱 시 백, 여덟 시 빵. 와우, 대박. 이렇게 쳐도 뭐 백십이 미터는 나가요. 그럼 여기서 스피드를 조금만 추가해 볼게요. 일곱 시 백, 여덟 시 빵. 조금 빨리 했더니 벌써 백삼십육. 자, 일곱 시 백, 여덟 시 빵. 조금 빨리 한 거. 백오십사 치기 쉬워요. 스피드가 늘어나면 일곱 시 백, 여덟 시 빵 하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늘어나겠죠. 속도만 올리다 보면 점점 점점 올라가서 이 풀스윙까지 갈 거예요. 이렇게. 여덟 시 꼭 지켜야 되나요? 아니요. 그 느낌은 여덟 시인데 아홉 시 가도 되고 열 시처럼 보여도 되고 열한 시처럼 보여도 됩니다. 중요한 건 일곱 시 백 할 때 처음에 오른쪽에 있다가 다운, 트랜지션, 올라갈 때 맥스캠 밟고, 올라갈 때 맥스캠 밟고 빵! 이렇게 쳐야 된다는 겁니다. 제, 어, 그리고 제가 여기서 끊는 느낌의 샷을 보여드린 이유가 있어요. 초보 여러분들이 가슴 눌러주는 거를 너무 못해요. 쉬운 말로 그게 머리가 누르고 있어야 된다, 들지 말아라, 배를 앞으로 친다, 이 얘기인데, 이거를 들라고 하다 보면은 또 몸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이 공식대로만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핸디가 낮은 분들은 이렇게 연습해도 돼요. 일곱 시 백, 여덟 시, 일곱 시 백, 여덟 시, 요렇게 넘겨줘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이어서 어, 거리는 뭐 백칠십 나갈 수도 있고 백오십 나갈 수도 있고 뭐 굴러갈 수도 있고 띄어치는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맞추는 거 먼저. 캐리 토탈 비율이 좋아졌는데 클럽 스피드가 빨라지면 뭐 높이 날아가고 스핀도 많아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공만 잘 맞추면 되겠습니다. Shallowing이니 뭐 스쿼트를 하고 몸을 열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필드 나가면 완전 초죽음 나요. 이런 거 하면 큰일 납니다. 이런 거는 정확한 동작을 인지한 상태에서 부분 부분 디테일 잡을 때 하면 나쁘진 않은 동작인데, 초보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하면 이로운 게 뭔지 모르고 하다가 흐름 다 끊겨갖고 완전 지옥을 맛보게 되니까 어, 이거는 하지 말고 제가 알려드린 이 샷으로 연습하다 보면 손이 가슴 정도 높이에서 가슴 정도에서 끝나는 코스에서 현실적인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하고 나중에 다 어프로치 레슨 가면은 다 죽는 거예요. 다 스코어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오메, 지면 반력 때문에 밀려났어요. 네. 자, 이것도 제가 의도한 점핑이 아닌데 지면 반력 때문에 밀려났어요. 가끔 장타방들 보면 빠방 빵 빵 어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이게 지면 반력이니까 점프 뛰려고 하지 말고 치다 보면 올라와요. 올라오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누르고 있어야 돼요. 누르고 지나가도 내려갔다가 얘 올라오는 차례에 무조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잘 됐으면은 잘 됐다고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또 댓글 보고 여러분들의 부족한 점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힌지 시스템을 앞서 보내드린 레슨 있죠. 그것을 이해하는 분들, 이렇게 waggle 연습을 이제 많이 하셨던 분들은 일곱 시하고 여덟 시에 내려올 때 이렇게 좀 흔들어 보면 아하, 요 느낌하고 찾아올 수 있으니까 굳이 먼저 하려고 하지 말고 치셔도 돼요. 자, 일곱 시 백, 여덟 시 빵. 코스 나가서 이 평지를 백 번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거의 없죠. 이쪽 경사 뭐 삼십 퍼센트, 이쪽 경사 삼십 퍼센트, 이쪽 경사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은 경사가 이렇게 있으면 다 휘어지는 샷이 나오기 때문에 공을 정확히 딱 맞춰서 정확하게 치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뭔지 아세요? 몸 쓰는 거. 여러분들이 몸통 스윙 body turn을 했을 때 가장 배워야 될 거는 일곱 시 백하고 여덟 시 다운할 때 맥주캔 밟는 거, 왼쪽 맥주캔 분리수거, 맥주캔 밟는 거를 꼭 해줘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밟는 걸 안 하고 여러분들은 펴는 거를 해요. 펴는 거. 그렇기 때문에 몸을 쓰면 쓸수록 이렇게 뒷땅 파티가 나게 되는 겁니다. 일곱 시 백, 여덟 시에 밟아지면서 밟아지면서 도장을 찍어주면서 이게 스프링 튕겨 나올 때 빵! 공 옆에 째려보면 됩니다. 일곱 시 백, 여덟 시 누르고 맥주캔 밟고 도장 찍어.